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프리카 친구들 안녕! 자, 오, 오신 분들 너무나 반갑고, 지금 여러분들 신규 이벤트가 떴다고 해가지고 신규 이벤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이벤트가 바로 떴는데요. 일단은 뭐 오늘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삼월의 프리미엄 피씨방 혜택, 어, 뭐 이번, 어, 이번 달도 마찬가지로, 예, 접속 두 시간까지 이제 피씨방 랜덤 상자, 이거는 뭐 항상 했던 거라서 굳이 여러분들한테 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비피뿐만 아니라 뭐 선수팩까지 있는 거고, 뭐 임대까지 있고요. 예, 그래서 피씨방에서 하면은 뭐 선수 경험치, 구단주 경험치, 경기 수당까지 굉장히 많이 주는 이벤트죠. 뭐 요거는 뭐 굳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항상 하니까. 그리고 공식 도우미 어플 돌려려 돌림판, 요것도 맨날 했던 거 아닌가? 예, 요것도 맨날 돌려가지고 그냥 제정신이 아닌 이벤트, 계속 돌아간다는 이벤트, 요것도 뭐 달달이 하는 건 것 같고요. 그리고 모바일 출석으로 원하는, 아, 요것도 맨날 했네. 어, 맨날 한 거 아니야 요것도? 요건 역시 맨날 합니다. 이 새끼들은 뭐 맨날 똑같은 이벤트만 하네. 엠씨 뭐 이렇게 주고요. 뭐 모바일 출석 상자까지. 지금 여기 보면은 뭐 이제 교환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요것도 다 아시죠? 예, 요것도 뭐 다 아시는 거고. 그 다음 수수료 쿠폰, 아, 줘야지. 지금 피씨방 가기가 좀 어려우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수수료 쿠폰 삼십 퍼센트, 예, 다음 주 수요일까지 쓸 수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접속해야 줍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이벤트들이 중요한데, 요거 코인을 모으고 보상을 고르고, 아, 요거 보면은 피씨하고 모바일 플레이로 이십 일 토티를 주, 이십 일 토티를 주네요. 지금 보면 아, 역시 넥슨도 내가 봤을 때 비트코인에 관심이 많네요. 예, 지금 브론즈 코인, 실버 코인, 골드 코인, 뭐 스페셜 코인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 비트코인에 투자한 거 아니야? 예, 이거 또 코인 해가지고 또 사람들 또, 어, 그런 거 아니야? 어찌됐든 좀 설명을 해드리면, 자, 여기 있습니다. 예, 하루 다섯 판이에요, 여러분들. 접속해서 하루 다섯 판인데 주말에 게임을 하는 게 더 중요하긴 합니다. 스페셜 코인을 또 주거든요, 주말에는. 그렇기 때문에 월화수목 금토일 접속해서 다섯 판까지 할 수가 있고요. 중요한 거는 어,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죠. 브론즈 코인 세 개로 실버, 실버 코인 세 개로 골드, 골드 코인 세 개로 스페셜 코인 한 개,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 어, 중요한 거는 업그레이드로 사용된 코인은, 코인은 복구되지가 않고, 업그레이드로 획득한 코인은 누적 코인 개수에 포-, 반영되지 않는데요. 누적 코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거든요. 그래서 누적 구십 개 육십 개, 뭐 이렇게 삼십 개, 십오 개 있는데 요거는 따로 아이, 어디를 눌러야 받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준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누적 코인 구십 개를 해버리면 여기에 토티가 있어요. 물론 랜덤이긴 합니다. 예, 뭐 당첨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토티가 이 아이템에 있다는 거면은 어찌됐든 토티를 뿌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토티를 획득할 수 있는 좀 마지막 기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 있어요. 운 좋은 사람만 돼요. 분명히 그, 그런 건 있어. 나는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은 돼. 알지, 여러분들? 이벤트는 항상 그런 것 같아. 아니, 주위에 보면은 막 이거 당첨된 사람 존나 많아. 근데 항상 나는 아니야. 하하, 그런 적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주위에 뭐 인벤이나 뭐, 뭐 커뮤니티 가보면 뭐 당첨됐다는 사람 존나 많은데 나는 아니야. 하하. 어찌됐든 토티를 획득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루 다섯 판 하셔야 되는데 주말에 꼭 다섯 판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일주일마다 초기화가 되니까 하루하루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일일 주간 누적 보면은 이거 봐. 누적, 주간 누적 코인 개수는 매주 목요일 오전 영 시마다 초기화되니까 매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받아야 돼요. 음, 이거 중요하고, 스페셜 코인은 토일, 이렇게 스페셜 코인을 주죠. 토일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 가능하고, 그리고 골드 코인 세 개를 사용하여 스페셜 코인 한 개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대요. 뭐 요것도 알다시피 그냥 공식 경기 돌리시면 돼요. 예, 뭐 볼타나 요런 건 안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면은 이제 누적 코인이 구십 개가 되면은 이제 토티를 획득할 수 있는, 예, 그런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 다섯 판이고요. 그리고 신규 복귀 정차 안 볼게요. 어차피 저는 해당 안 돼요. 여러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벤트가 떴어요. 씨피를 존나 뿌리는 이벤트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자, 포인트 갤러리부터 설명을 드리면 어, 지금 보면은 하루 백팔십 분 세 시간을 접속을 하면은 최대 포인트 십팔 포인트를 줍니다. 예, 십팔 포인트 하루에 십팔 포인트 주고, 이게 이제 최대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삼백육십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풀참을 했을 때 삼백육십 포인트인데 이게 한 번을 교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보면은 아이템마다 이렇게 포인트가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선택을 했다. 백팔십 포인트를 선택을 하면은 나머지 남는 백팔십 포인트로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예를 들어서 뭐 비싼 거 가고 싶긴 한데 중요한 거는 씨피를 존나 뿌려. 이거 봐봐.
내가 봤을 땐 수수료 쿠폰은 항상 주니까 대부분 이렇게 씨피를 갖고 싶어 하실 거야. 이렇게 씨피를 다섯 개나 얻을 수 있으니까 총 오천 씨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음. 한 다음에 삼백육십 포인트가 이제 풀참이니까 오십오 포인트가 남거든요. 나머지로 이거를 하면은 이제 포인트가 모자라고 요거 하면은 또 좀 남긴 해요. 그래서 요거는 머리를 조금 잘 굴려서 여러분들이 삼백육십 포인트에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오십 포인트 참가비가 들어가고, 어, 그 선수팩에 따라서 이제 백팔십 포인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거기에 뭐 좀 저렴한 것도 있고요. 근데 아마 이거 대부분 씨피를 얻으려고 할 거예요. 음, 대부분 제가 보면은 씨피를 얻으려고 할 것 같아. 네. 최대 사백십 아닙니다. 예. 기본 포인트 오십은 참가비예요. 오엘 무드님. 예. 맨날 방송 오셔서 어그로 끄시는 분인데 어그로를 잘못 끄셨습니다. 예, 이거는 참가비예요. 참가비. 사백십 포인트가 아니라 참가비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유의사항 보시면. 자, 여기 나와 있잖아요. 패키지 구성 시 기본 포인트, 기본 교환 포인트 오십, 오십 포인트 플러스 원하는 아이템에 대한 추가 포인트 소비. 맞죠? <laughs> 머리를 조금만 굴리시면 됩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laughs> 뭔 말인지 아시겠죠? 최대 삼백육십 포인트예요. 참가비가 오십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풀참을 하면 좋은데 풀참을 만약에 못한다 라고 하면은 삼백오 포인트만 있으면 여러분들 이렇게 씨피를 다 얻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 백팔십 포인트로 요거 하나 얻고, 요게 최고 좋은 거잖아요. 백팔십 포인트 주게. 그러면은 풀참이 삼백육십인데 풀참을 못하더라도 삼백오 포인트만 있으면 씨피 오천 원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포인트는 정말 좋은 거예요. 그죠? 음, 확실히 이번 포인트는 확실히 좋은 거야. 이번 포인트가 아닌 이번 이벤트는. 왜 그러냐면 씨피는 사실 얻기가 힘들어서 맨날 여러분들 이벤트 뭐 하면은 씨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풀참을 안 해도 삼백오 포인트만 있어도 예, 씨피 오천 원을 주니까 훈련 코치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더라고. 음, 그래서 씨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세 시간 해가지고 다섯 판 하면 되네요. 요거는 이제 접속이고, 아까 봤던 아, 요거 코인은 또 다섯 판. 그러니까 세 시간 다섯 판. 특히 주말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세 시간 다섯 판 하면은 이제 풀참 하겠네요. 예. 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요거는 더블 플레이 뭐 요거 모바일하고 이게 어, 연계된 거는 굳이 뭐 여러분들 많이 참고 안 하실 것 같긴 합니다. 예, 가장 좋은 이벤트는 이건 것 같아요. 예, 결국 씨피를 얻기 위한 토티뿐만 아니라 씨피도 뿌리는 어, 이벤트를 이번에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현재 마루 플레이 대리에서 여러분들 어, 세 시간 다섯 판 이벤트까지 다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뭐 직장인 분들은 일일이 막 감독 모드 돌리기 귀찮단 말이야. 그러신 분들은 음, 이렇게 어, 마루 대리를 통해서 진행을 해 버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뭐 두 시간 다섯 판, 두 시간 열 판, 거기에 뭐, 예, 뭐 A타입, B타입까지 뭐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뭐 점검날 풀참여 상품, 점검날 본인 진행 상품까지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어, 마루 플레이 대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카톡 칠칠 마루로 어, 주시면 뭐 대낙뿐만 아니라 이 기간 동안 신청해 놓으면 대낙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것들 가능합니다. 상품도 여러 가지 있고 저렴하니깐요. 한 달 기준입니다. 일주일 기준 아니에요. 한 달이에요, 한 달. 두 시간 다섯 판 한 달 이만 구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예. 피씨방비보다도 저렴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음. 그죠? 예. 두 시간 다섯 판, 두 시간 열 판이 삼만 사천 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일주일 아니냐고 하시더라고. 예. 한 달 기준입니다. 한 달 기준. 음. 대신 게임 해주는 거 절대 불법 아니에요. 예, 불법이면 저도 이렇게 홍보 못합니다. 불법 아니고 마루대리는 저 믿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뭐 비제이분들도 많이 하고 계시니까 비제이분들 믿고 마루플레이 대리 많이 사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종 문의는 칠칠 마루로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어, 말씀을 어, 연결을 아니죠, 안내를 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음. 합법이에요, 합법. 합법이라고 이제 공지가 나와서 저도 이제 예, 홍보를 하는 거고요. 음, 싸죠? 예, 저렴해요. 마루는 진짜 사장님이 남는 게 없어요. 정말 저렴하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리가 어떤 거냐고요? 대리는 여러분들 뭐 알다시피 예를 들어서 내가 게임을 못하는 상황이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직장인 분들이나 뭐 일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막 일 갔다 오고 언제 이거 돌리냐, 막 감독 모드 돌리는 것도 힘들고 세 시간 컴퓨터 켜놓는 것도 힘들고 그렇잖아. 그러면은 어, 이 대리를 맡겨놓으면 알아서 이벤트를 다 받아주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아이디를 맡기면 무슨 한 달 동안 게임을 못하는 줄 알아. 근데 그거 아닙니다. 예. 이벤트 돌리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타임이 있잖아. 이 시, 만약에 내가 가타임에 신청을 하면은 이 시간만 게임을 못하는 거야.
이 시간만 게임을 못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내가 자유롭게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게임을 안 하는 새벽 시간에 어, 많이 맡기십니다. 예. 그래서 새벽 시간에 맡겨놓고 뭐 이제 오후나 저녁에는 내가 그냥 게임을 하고 그런 시스템이라서 여러분들 이벤트만 받는 거지 뭐 여러분들 계정에 게, 이용을 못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기 때문에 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루플레이 저렴하고요. 예, 안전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 자, 신규 이벤트 소개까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I love you. <laughs>